2022년 11월 13일 아침입니다. 주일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 앞에 앉습니다. 지난 일주일은 여행 일정과 여러 가지 이유로 나의 그 기도나 골방 기도나 말씀 묵상을 이렇게 편안하게 제대로 할 수가 없었고, 또 방클의 여러 가지 사역에도 전혀 거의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 내 방에서, 나의 골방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무릎기도글은 열리지 않았지만 그 영상을 통하여 함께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120편에서 130편을 묵상하며 말씀을 소리내어 읽기도 하고 또 선포도 하며 하가하였습니다. 특별히 129편 1절에서부터 5절 말씀이 여러 가지로 저에게 더 깊이 적용이 되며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너무나 많은 놀라운 현상들이 그동안엔 드러나지 않았던 것들이 깊은 것들이 드러나며 뽑아지고 끊어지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말씀 중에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이 말씀을 되새기며 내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하나님의 통치를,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심을 미워하는 숨어있는 악한 자들이 드러날 것을 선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또한 아주 어릴 때부터 반복적으로 계속되어 온 이것이 그 주범이 무엇인지, 그 근원되는 악한 자가, 악한 영이 무엇인지를 또한 기도하며 싸웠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며 놀랍게도 늘 저를 괴롭혀왔던 난청과 이명, 또 청각장애가 외가에 아주 오래 외할아버지, 어머니, 또 오빠, 저 이렇게 계속 듣지 못하게 되는, 나중에는 귀머거리처럼 듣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을 생각하며 결국 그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하는, 듣고 싶지 않은 것을 그렇게 안 들리는 것으로, 듣지 못하는 것으로 귀를 막아버리는 것이었음을 깨닫게 하며 그것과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특별히 나의 반응 중에는 늘 입천장과 그 목청, 목젖과 그 비강에서 그 반응되는 소리들이 있었고 목을 이렇게 막게 되는 그러한 소리들이 있어서 그것들이 다 듣지 못하게 하는 것과 소리를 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연결되어 있고 또한 생각을 통해서 다른 생각, 반대되는 생각을 하게 하거나 다른 생각들을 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였던 그러한 것들이 생각되었습니다. 동일하게 어머니에게 복음을 정할 때도 어머니가 난 안 들린다고 고개를 저으면서 전혀 들으려 하지 않으셨던 그 모습도 생각이 되어 방언으로 기도하며 열심히 싸웠을 때 목청과 그 귀와 연결된 그 입천장과 그 모든 부위에서 많은 그 껄끄러운 것들과 가래와 거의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을 그러한 거의 쏟아내는, 토해내는 그러한 소리와 함께 엄청난 그런 것들이 벗겨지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 새벽도 정말 생각지 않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정말 성령께서 나의 그 깊이 숨겨져 있는 그러한 것들을 드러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것들이 더 이상 숨어있지 못하고 수치를 당하여 내게서 떠나게 하여 주신 것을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더 벗겨지고 더 드러나서 더 이상은 견디지 못하고 나와 내 집, 내 아비집, 또 내 자녀들, 내 배우자에게서 모두 떠나가 이 가정이, 이 집이, 이 장막이 참으로 하나님의 우리를 위하여 모든 악인들의 줄을 끊으신, 그리하여 하나님의 형통하심과 하나님이 복이 넘치는 영생의 약속이 이곳에서 늘 있는 그러한 장막이 되기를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님, 주일 하루 열심히 감사하며 승리하겠습니다.